재용이 형, 고백하다 차임. 노래 개슬프네. 이 노래는 고백해서 차임게 아닌데? 아니, 뭐 내가 노래 듣는 것도 이렇게 의미 부여 하지 마 봐요. 재용아 같은 구에 다 결혼하는데 넌 뭐하고 사니? 구다 누가 결혼하는데요? 봐봐. 넌 결혼했어? 얌얍 안 했잖아. 따윤이 안 했잖아. 형, 에스카랑 커세요. 촬영한 거 어디서 한 거임? 서울. 나도 어디인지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. 에스파가 왜나와시진 너마. 에스카라니까. <laughs> 다시 시작. 빨리 해. 아, 답답하게 보내 진짜. 이러고 강태당하겠죠? y e a h 너너 여기서 거점 비벼. 왔다 갔다 살면서. 근데 2층에서 계속 할 거니까 거점 밟을 때 비비고 그냥 아니면은 그냥 싸워. 막 호텔 여기 호텔 방으로 돌아. 호텔 방으로. 응. 원래는 저 왼쪽 2층 가야 되는데, 야, 거기서 오는 애들 천천히 싸워. 어차피 2층에서 하는데. 야, 겐지 개피. 야, 헬멧, 헬멧, 헬멧. 나이스. 너 계속 천천히 하면 돼. 겐지, 겐지 타. 아. 미 e 스 u s t hold 스포 e position. h 아, 아, 그러니까. i s position very good. Can you hear me? Sigma here. Put in the ground as a c i a m 미나 블미나블미나블야 고고고. 고. 고고. 고고고. 아, 너무 늦었어 친구야. 아, 투슬루. Oh. 아, <목소리> 고몇번 했어, <목소리> 타치타치타치 o 타치. 레는딴 데서 드단대 위대한. 위대한. t 치 u 치 h touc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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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o We number, we number, nice! That's okay. Okay, well, nice. Nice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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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I learned from you, I learned from you, okay? Yeah, <laughs> nice, nice. Okay, go, go, further, go further, go further. All one. Nice. Okay, this position, okay. 어, 설레 설레리 아이고, 세컨더플로우다 야, 오케이. 오케이, 핑 찍어줘, 핑. 애들 어디 있어? 아, 아 오케이, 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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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이 에이, 너 설레? 어, 빽빽 빽. 콜. 오! 오케이, 빠 라스트 데이, 데이, 나노 기거해어저바케킬바킬 죽여 바스있 아, 야, 야 야, 살아야 돼, 힐러야 돼 나노, 데이, 나노 겐지, 조심요 오케이 기바 나노 디바 네, 아, 불쇼 파워, 불쇼 파워 헬멧 나이스, 슬로리. 겐지 겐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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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겐지만. 오케이. Okay. 이거 어나노 겐지 어떻게 막지? 하나. 펠스럼 천럼. 아. 뭐야? 이 새끼 왜 여기 앉아있어? 어딨 있어? 아백백 백. 그 사이드 사이드 그냥 아무나 앉아있. 안나이. 오 굿락. 오케이 백백백 백. 어 죽었네 이거. 막탄 할 거야 그럼? 막탄 못해. 너희들 꼭 말을 좀는 <laughs> 일을 해야지. 나누견제도 있어. 더 앞으로 가야 돼. 맨 앞에서 한번 잘라야 돼. 왜그 여기 왼쪽 방 안에 앉아있어? 맨 귀여운, 맨 귀여운, 맨 귀여운. 어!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죄송해. 야, 매레트리스매레트리스 야, 오케이. 어, 위 위고 나노 아, 슬로리 슬로리. 슬로리. 에 지금 말고 지금 말고. 어, 나네 나 나이스. 나이스 팝. 야. You, yeah. you sick shit. <laughs> CD 막았잖아, 막았잖아. 제가 기합으로 막았잖아요. 그냥 씨발 막아버렸잖아. 이제 안 그럴게, 이제 안 그럴게요. 죄송합니다. 오오오오오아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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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uh, <laughs> 그, 아나파더 젠틀맨 <laughs> 그게 아나 g e 랑 똑같은 m 이라는 거지 s is Ana and k 나나 나나 Look at me. Whoa, w h

힐링 갠치! I'm die! 야 킬브리 킬브리! 야 우리팀 존나 잘하네 나이! No. I'm the g u 우리팀 다 잘한다 이번판은 I am your father <laughs> 어, 오 나야? 오케이 okay. 비꼬치 어? 파도가 음. 아, 나이스 마스터 3 다시 왔구요. 아, 빨제 재용이 없이 안 하나 하고 있었어요. 지금까지 하고 있었고 계속 하고 있는데, 빨발왜 저런 채팅이 계속 나오는 거야? 미쳐버리겠어. 나는 옵치 언제 하냐? 옵치안 하냐? 보지도 않아 놓고서는... 아요 지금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. 사과해요, 나한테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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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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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있다!